시작. 다 읽어야지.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해 보세요.
계약.
개학하는 날 하늘이가 교통사고를 당했다. 그래서 선생님
교통사고를 당했다. 그렇지. 그래서 선생님께서
다 같이 하늘이에게 병문안을 가자고 하셨다. 모두 하늘이가 있는 병원으로 갔다. 병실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떤 아저씨께서 안 된다고 하셨다. 1번 개학하는 날 하늘이가 어떤 일이 있었나요? 교통사고를 당했다. 2번 하늘이의 소식을 듣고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하자고 하셨나요? 1번 다 같이 병문안을 가자고 하셨다. 2번 하늘이네 집에 전화를 하자고 하셨다. 3번 하늘이를 위로하는 공연을 하자고 하셨다.
뭐야?
1번.
써요. 또 잘하네. 또 글을 읽고.
그런데 어느 날
어, 문제 안 읽었다. 글을 읽고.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해 보세요.
또.
그런데 어느 날 수지가 울먹이며 말했어요. 송이야, 나 시골로 전학 가게 되었어. 수지 아버지께서 시골에 가서 농사를 짓기로 하셨다는 거예요. 송이의 눈에서 눈물이 활짝 쏟아졌어요. 송이는 기다린 친구 수지와
기다리 친구. 기다리 친구 수지와
기다린 친구 수지와 헤어지기 싫었어요. 3번 송이의 눈에서 눈물이
왈칵
왈칵 쏟아진 까닭은 무엇인가요? 1번 수지가 화를 내서, 2번 수지가 시골로 전학 가게 되어서, 2번 3번 수지가 슬픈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어서.
3번 들려주어서.
들려주어서.
정확하게 읽어야 돼. 몇 번?
2번. 전학.
됐고요. 여기 해볼게요.
여기는요?
또 읽어보세요. 글을 읽고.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해 보세요. 10월 16일 토요일, 토끼와 거북이는 책을 읽었다. 책이 얇고 내용이 쉬워서 금방 있었다.
응? 금방,
금방
금방
읽었다.
읽었다, 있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다시 읽어봐요. 읽었다.
읽었다.
토끼와
토끼와 거북이가 달리기 시합을 했는데 토끼가 시합을 하다가 잠을 자서 거북이한테 진 내용이다. 나는 토끼처럼 실력만 믿고 잘난 척을 하면
안 되겠다는 다는 생각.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무슨 일이든 거북이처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야겠다고 다짐했다. 토끼와 거북을 읽고 내가 생각한 것을 모두 골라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 안녕.
1번 토끼가 참 불쌍하구나. 2번 실력만 믿고 잘난 척을 하면 안 되구나.
안 되겠구나.
3번 무슨 일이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야겠구나. 2번이와 1번이와
몇 번 같아요? 1번이와?
3번.
1번이와 3번이에요?
아니에요.
그러면 2번이하고 몇 번이에요?
2번. 3번이요.
오, 잘했어요.